안녕하세요, 독타준입니다. 오늘은 민트실100 두 번째 시도 해볼 거예요. 저번에 제가 붙이다가 망한 영상을 그냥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행착오를 겪은 영상도 보여드리면 다음에 만약에 사셔서 시술하실 때 좀 더 신중히 하실 것 같아서 해드렸는데 <laughs> 저도 좀 빨리 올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찜찜했는데 <laughs> 어떤 구독자님께서 고주파 영상을 보고 구독을 했는데 <laughs> 이걸 보고 취소를 해야겠다, 좀 제대로 올려달라 <laughs> 얘기를 하셔가지고 좀 빨리 올릴 걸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2시간을 붙이고 있어야 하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 투명 필름을 제거해 봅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이렇게 실이랑 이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얼굴에 맞게 붙인 다음에 됐죠? 여기서 이제 이걸 떼어내고 이걸로 이제 붙이면서 내려갈게요. 촌스러워서.
잘 붙었죠? <laughs> 이번에 눈에 너무 많이 들어갔어. 됐죠? 얘를 이제 떼어볼까요? 자, 그 다음에 마스크 붙일게요. 됐어요.
네, 오늘도 망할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오늘은 완벽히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5시 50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2시간 정도 있었는데 이쪽 겹친 부분이 살짝 덜 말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히 다 투명해질 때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보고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해본 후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인터넷으로 13만 5천원에 구매가 되고 있는데 그거를 3번 하게 되면은 한 번에 4만 5천원 꼴이잖아요. 그래서 피부관리에 진심이신 분들, 피부과 가실 시간이나 뭐 여유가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리고 만약에 고주파 시술 다른 거, 뭐 하이프 리프팅이라든가 인모드 이런 걸 받았을 때 같이 뭔가 시너지 효과를 주고 싶다 할 때 이런 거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이건 제 내돈내산이고요. 그리고 저는 뭐 광고나 이런 것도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재구매 의사가 있고, 그리고 요즘에 샵에서 하는 체험실 관리도 있잖아요. 그 관리를 집에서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또 기회 되면은 사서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2시간이 넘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2시간을 이게 이제 투명해지면서 마르면서 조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사실 입 벌리기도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렇다고 잘 수도 없고, 또 2시간 이게 완전히 마른 다음에 그래도 떼내야지, 막 자거나 자고 일어나서 뗀다 이러면 피부가 오히려 좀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2시간을 온전히 낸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별점 5개 중에 4개 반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제대로 했는데 <laughs> 어떠세요? 그래서 전에 영상도 보시고 손님 중에 한 분이 오, 안색이 맑아졌더라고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에도 제가 샤워를 하고 나서 바로 붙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안색이 진짜 맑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시트팩은 20분, 30분 붙이고 있다 떼야 되는데 이건 2시간이나 붙이고 있어도 안에서 당기는 느낌 안 들었고요. 대신에 쪼이는 느낌? 쪼이면서 뭔가 올라붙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네, 신기했고 이 아까 첫 번째로 붙인 이 실은 처음에 실리프팅이 개발되었을 때 그때 사용되었던 뭐 천연 실크 그런 데서 따온 성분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붙인 마스크에는 뭐 콜라겐 이거는 첫 번째 영상에도 말씀드렸으니까 두 가지를 같이 보시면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두 번째는 잘 붙였다. 이게 한 번 망하면은 그래도 45,000원짜리인데, 한 번에 45,000원인데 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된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굳을 텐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따가 다 마르면 또 찍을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5시 50분에 붙였잖아요. 지금은 8시 40분이거든요. 2시간 50분이 됐는데 아직도 여기가 안 말라요. 지금 너무 땡겨가지고 저녁도 못 먹었어요. 입도 잘 못 벌려서요. 물도 이렇게 마셨어요. <laughs> 그냥 떼도록 할게요. 지금 보기에도 안에 얼굴이 안색이 맑아졌죠? 이렇게 땡기는데도 그냥 쪼이는 느낌이 대부분이고 딱 막 건조해서 땡기는 느낌은 아니에요. 신기해요. <laughs> 떼도록 할게요. 그래도 조금 뿌리고.
이게 신기하다니까요. 반투명으로 떨어졌고, 이 벨벳 마스크, 콜라겐 벨벳 마스크를 해도 이렇게 뽀얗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것처럼 그게 나와요. 아까 실 넣은 그게 초반에는 약간 올록볼록하게 올라 게 티가 났는데 지금은 아무리 찾으려도 다 스며들었나 봐요. 그래서 안 보여요. 다 흡수가 됐나 봐요. 네, 다시 미스트를 좀 뿌리고 콜라겐 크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민트실 100 두 번째 성공한 후기 영상 보여드렸어요. 네, 좀 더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그러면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요. 모두들 생얼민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 Bye bye.